정읍시가 첨단과학산업단지 입주 예정인 로이테크, LNS, 비가드 등 3개 기업과 투자협약을 체결했습니다. 이번에 투자를 약속한 3개 기업은 2021년까지 1,641억 원을 투자하고 약 35명을 신규 고용해 지역경제 활성화와 일자리 창출에 기여할 것으로 전망됩니다. 시는 입주한 기업에 대해 분양가의 20%의 입주보조금과 시설 투자 지원, 2차 보전금 등 다양한 투자 인센티브를 제공할 예정입니다. 이 밖에도 산업단지가 지방 중소기업 특별지원 지역으로 재지정돼 5년 동안 각종 세제 혜택과 직접 생산품에 대한 수의계약, 제한경쟁 입찰 등 다양한 혜택을 받게 됩니다. 정읍시 관계자는 현재까지 14개 업체가 가동 중이며 분양계약과 공장 설계, 그리고 투자 협약한 업체 등을 포함한 분양률은 95%를 넘어서고 있다며 앞으로도 기업 지원을 위해 힘쓰겠다고 말했습니다. 지금까지 전북에서 강석훈이었습니다.